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인물이 다비다 혹은 도르가라고 하는데요. 아람어로는 다비다이고요. 이것을 헬라어로 번역하면 도르가입니다. 우리가 구장을 지난주에 살펴보았는데요. 중풍병으로 고생하던 애니아가 치유받았던 룻다. 룻다는 이스라엘의 변방 지역입니다. 예루살렘으로부터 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이스라엘의 끝 지역입니다. 그런데 오늘 다비다, 도르가, 이 여인이 있는 욥바는 이방 땅입니다. 그래서 아람어가 아니라 헬라어를 사용하는 지역인 거죠. 여러분, 그래서 설교에는 다비다가 아니라 도르가라는 이름을 주로 사용하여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혼란 없이 설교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요즘처럼 교회에 대한 이미지가 좋지 않을 때에 욥바 교회처럼 도르가를 살린 사건이 한 번씩 교회에서 일어나기만 한다면 복음을 전하는 일에 큰 유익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기적이 주는 은혜가 있고요. 기적을, 기적이 주는 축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을 높이기 위해서 기적을 사용하시지는 않습니다. 기적 자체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인입니다. 그리고 그 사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는 물론 기적을 경험하고 있는 당사자에게도 줍니다만 모든 은사와 기적과 표적은 교회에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도르가 부활 사건을 생각할 때에 당연히 도르가에게도 초점이 있겠습니다만 하나님께서 욥바 교회에 왜 이 일들을 허락하셨는가? 여러분, 그것을 생각하면서 도르가의 부활 사건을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만약에 도르가처럼 교인 중에 죽었을 때에 기도해서 살아나는 일이 정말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고요, 그런 일이 교회에 정말로 바람직한 일이고 좋은 일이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시니까요. 지금도 교회에 그 일을 못하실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목사님, 우리에게는 베드로가 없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베드로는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베드로가 도르가를 살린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살리신 것입니다. 애니아를 예수님께서 고치셨지 베드로가 고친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런 도르가 사건과 같은 기적이 우리 교회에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건 맞는 말이 아닌 거죠. 예수님께서 살아계시면 이런 일들은 계속하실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일을 오늘날 교회에 계속하지 않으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원리와 뜻에 맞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적은 특별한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살펴보면서 도르가의 부활을 통해 도르가와 욥베, 욥바 교회에 주신 위로와 축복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교회와 그리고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칠 절 보시면 도르가의 시체를 씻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 말은 죽었다라는 말입니다. 죽은 시체를 염하듯이 씻어서 이제는 장례 치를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는 바로 베드로에게 연락을 합니다. 여러분, 욥바 교회가 베드로에게 연락한 것은 우리 교회에 정말로 좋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말로 신실했던 그 도르가와 같은 교인이 죽었으니 장례식에 참석해 주십시오, 그 부탁을 하기 위해서 지금 사람을 보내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교회가 도르가의 시신을 장례할 준비를 하고 있고요. 바로 근처에 있는 룻다, 지금 욥바에서 룻다까지는 약 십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그 룻다의 교회의 대표를 보낸 것은 장례식에 참석해 주십시오가 아니라 우리가 이 장례를 치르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입니다. 그 기대와 믿음을 가지고 교회의 대표를 베드로에게 보내고 있는 거죠. 룻다에 있는 팔 년 동안 중풍병으로 꼼짝하지 못하던 애니아를 베드로가 일으켰다라는 소식을 욥바 교인들이 들어 알고 있습니다. 도르가가 죽었을 때에 온 교인들이 베드로에게 급히 사람을 보내는 것은 우리의 이 장례를 멈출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도르가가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기대를 가지고 교회의 대표를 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욥바 교회에 올 때의 마음의 부담감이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내가 애니아를 일으켰듯이 도르가도 일으키러 가겠다, 여러분 살리러 가겠다, 그런 생각으로 오는 건 아니거든요. 베드로가 애니아를 고칠 때의 고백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너를 치료하시니. 여러분, 그게 베드로의 믿음입니다. 하물며 죽어서 장례식을 기다리는 죽은 도르가를 살리겠다라는 마음, 그게 베드로에게 있지는 않거든요. 베드로의 마음에는 부담이 있는 거죠. 교회가 장례식에 참석해 주십시오가 아니라 이 장례를 멈추게 해 주십시오라는 부탁을 하고 있으니까요. 정말로 사랑하는 도르가와 같은 교인을 다시 살리면 좋겠다, 그 마음을 가지고 보냈다는 것을 알기에 마음을 부담을 가지고 베드로는 욥바 교회로 향합니다. 가서 교회의 상황을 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보는 것이 무엇입니까? 교회의 슬픔을 보죠.
유가족들의 슬픔도 있습니다만 베드로의 눈에 들어오는 것은 교회가 슬퍼하고 있는 것입니다. 온 교회가 도르가라는 이 여인의 죽음 앞에서 다 같이 슬퍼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성경의 표현대로 삼십육 절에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러니까 선행과 구제를 심히 많이 했다라고 합니다. 욥바에 있는 교인들 중에 도르가의 사랑, 도르가의 구제와 위로, 섬김을 받지 않은 사람이 없다 할 정도로 모든 교인들이 도르가의 사랑과 봉사 가운데 은혜를 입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특별히 베드로의 눈에 들어온 것은 베드로 곁에 서서 함께 울고 있는 욥바 교회의 모든 과부들입니다. 삼십구 절 보십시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그러니까 교회의 과부들이 다 모였습니다. 이렇게 모든 과부들이 다 모여서 베드로 곁에서 도르가의 시신을 보며 통곡하고 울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르가가 자기들과 함께 있을 때에 손수 지어 만들어준 옷들을 베드로에게 내어 보이는 거죠. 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과부들이 옷을 들고 왔다기보다는 자기들이 입고 있는 옷을 베드로에게 보여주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당시에 과부들은 가난하니까요. 겉옷을 살 수 있는 형편도 안 되었고요. 그러니 과부들이 옷 두세 벌을 가지고 있을 수는 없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베드로에게 지금 우리가 입고 있는 이 옷이, 우리가 입고 있는 모든 이 옷들이 비싸서 우리는 구입할 수도 없는 이 옷들을 도르가가 직접 만들어 우리에게 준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런 걸 보면 도르가가 가난한 여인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남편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기록이 없어서 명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만, 도르가가 어느 정도의 여유가 있는 가운데 그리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교인들을 구제했던 사람인 거죠. 특별히 교회의 가난한 과부들에게 그들이 구하거나 살 수 없는 옷들을 손수 만들어서 과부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구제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베드로가 올 때부터 마음의 부담은 있습니다. 살려달라. 도대체 어떤 교인이기에 이렇게 요청할까 생각했겠죠. 그런데 막상 욥바 교회에 와서 장례식을 준비하고 있는 교인들을 보았을 때에, 그리고 교회의 큰 슬픔을 보고 특별히 슬피 애통하며 울고 있는 모든 과부들을 보았을 때에 성령께서 베드로의 마음에 은혜를 주십니다.
애니아를 보았을 때에 예수님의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베드로에게 주셨듯이 슬피 울며 애통하는 과부들의 눈물을 보는 가운데 베드로의 마음속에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애통해하며 슬퍼하는 부모를 보고는 그 딸을 살리셨던 예수님의 모습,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교회의 주인이 되시고 머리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 욥바 교회의 주인이신데 예수님께서 이 교인들의 슬픔과 아픔을 보았을 때에 야이로의 딸을 살리듯이 이 도르가도 살리실 것이다. 그 믿음을 성령께서 베드로의 마음에 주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했던 행동을 그대로 모방합니다. 다 나가라고 하고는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성령께서 확신을 주셨을 때에 예수님께서 소녀야 일어나라 달리다 쿰 하셨듯이 다비다야 일어나라 다비다 쿰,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도르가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다시 살아난 도르가를 욥바 교인들에게, 과부들에게 다시 소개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살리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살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살리셨습니까? 도르가를 위해서 살린 것이 아니라 욥바 교회를 위해서, 특별히 도르가의 사랑과 봉사가 필요한 교인들, 본문에 나타나 있는 특별히 과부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도르가를 다시 살리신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문제는요, 여러분이 도르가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가 도르가입니다. 욥바 교회의 사랑과 봉사와 섬김의 일을 심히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교회의 안내와 청소, 차량, 식당 봉사 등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교회에 주기적으로 어떤 부분을 맡아서 그 봉사를 한다는 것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도르가는 우리가 주일에 봉사하는 것 이상의 헌신을 많이 했던 사람이거든요. 자기가 걸어야 할 믿음의 삶을 다 살았습니다. 싸워야 할 선한 싸움을 다 싸웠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부르셔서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대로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도르가는 낙원에 있습니다. 자기가 정말로 사랑하고 보고 싶었던 예수님을 만나고 교제하고 있다고요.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싸워야 할 믿음의 싸움을 다 싸우고는 이제 예수님의 품 안에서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다시 이 땅에서의 삶으로 돌아왔습니다.
과부들을 돌아보고 교회를 위한 봉사와 헌신의 일을 하도록 다시 이 땅에 돌아왔습니다. 여러분이 도르가라면 사십 절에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눈 떴을 때 베드로를 째려봤을까요? 사랑스러운 눈으로 봤을까요? 어땠을 것 같습니까? 저도 말씀을 묵상하다가 웃음이 나더라고요. 처음 본문의 말씀을 읽을 때는 아, 부활하니까 좋은 거지, 그냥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도르가의 입장이 되어 생각을 해보니까요, 진짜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선한 싸움을 다 싸웠습니다. 진목교회에서 죽을 힘을 다해 말씀의 봉사를 하고요, 충성을 하고요, 이제 주님께서 불러주셔서 낙원에서 예수님을 만나서 교제하고 위로와 은혜를 받고 있는데 다시 진목교회로 부릅니다. 너 말씀의 봉사 더 해야 돼. 성경 공부도 더 가르쳐야 되고 이런저런 헌신과 봉사 더 해야 된다. 이렇게 한다라는 걸 생각해 보니까요, 저는 좋을까 싫을까 잘 모르겠더라고요. 여러분, 지난주 말씀 사경회가 있어서 유독 더 힘들어서인지 다시 살려서 말씀의 봉사 더 해야 된다라니까 사실 좀 싫더라고요. 여러분, 지금 도르가의 이 상황 어떻게 보면 웃지 못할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냥 좋아하기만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물음에 도르가와 똑같은 고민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부터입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여러분, 사도 바울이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 세상을 떠나서 낙원에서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이 더 좋겠냐, 아니면 이 세상에 있는 게 더 좋겠냐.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 땅에 있으면서 했던 일들이 무엇입니까? 전도하다가 돌 맞고요, 전도하다가 박해당하고요, 선교헌금 받아서 가는데 강도한테 뺏기고요, 바다에 빠지기도 하고요. 정말로 믿음의 선한 싸움을 다 싸웠다라고 할 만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다 싸우고는 이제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 그게 훨씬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육신으로 있는 것이 누구에게 유익합니까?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을 위해서는 그게 더 유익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마 예수님과 도르가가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도르가 의견을 전혀 물어보지 않고 그냥 확 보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는데요. 예수님께서 지금 즐거워하고 있는 도르가에게 도르가야, 베드로가, 그리고 더 정확하게는 욥바 교인들이 너를 다시 살려달라고, 욥바 교회의 성도로 다시 오라고 간절히 요청하고 있는데 너 어쩔래? 교회가 저를 왜 다시 부릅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셨겠죠. 베드로가 욥바 교회의 교인들을 보니까, 특별히 과부들을 보니까 너의 섬김과 위로와 봉사가 너무 필요한 것 같다. 네가 원하면 나와 함께 이 낙원에 계속 있어도 되는데 네가 원한다면 욥바 교회의 어려운 교인들, 불쌍한 과부들을 돌아보기 위해 네가 돌아가기를 원하면 내가 돌려보내고 싶다. 여러분, 도르가가 그 예수님 말씀 앞에서 사도 바울처럼 기꺼이 이 땅에 있는 것이 교회에 훨씬 더 유익하니 가겠다 하는 거죠. 욥바 교인들을 위해서 더 유익한 것을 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 도르가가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다가 병에 걸려 죽은 것으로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러니 여러분, 도르가의 입장에서 보면 낙원에서 주님과 함께 지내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그러나 교회의 필요를 위해서, 욥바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가난하고 나의 봉사와 사랑과 기도와 위로가 필요한 교인들을 위해서 기꺼이 다시 믿음의 수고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눈을 뜬 베드로, 눈 도르가가 베드로를 째려봤을까요? 그렇진 않을 거예요. 베드로를 째려보기보다는 다시 이 땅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가 머리 되신 교회를 위해서 내가 다시 믿음의 선한 싸움을 다시 싸울 수 있다는 그 기회를 주신 주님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베드로를 만났을 것입니다. 여러분, 도르가의 부활 사건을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 죽은 사람이 부활했다. 이거 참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여러분, 왜 다시 살려 보내셨습니까? 예수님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교회를 돌아보기 위해서 보내셨습니다. 도르가가 돌아와서 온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내가 본 천국 뭐 이러면서 부흥 강사처럼 교회마다 다니며 그렇게 하지는 않았지 않겠습니까? 물론 도르가는 자기가 경험한 게 있으니까요. 낙원의 은혜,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간 신자들에게 주어지는 하늘의 상급, 그리고 부활의 소망과 믿음, 이거 생생하게 교인들에게 증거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일에 더 많은 격려들을 보냈겠죠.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이 도르가라면 다시 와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할 때에 어디에 가장 초점을 두고 그 일들을 행하겠습니까?
여러분, 왜 또 오게 됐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은 자기를 대신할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에 도르가가 죽고 난 이후에 교회의 성도들에게 위로와 헌신과 봉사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보낸 거거든요. 도르가는 다시 돌아와서 사역할 때에 전보다 더 큰 열심과 부활에 관한 믿음과 소망 안에서 사역은 합니다. 그러나 내가 떠나고 난 이후에 이 욥바 교회에 나를 대신해서 가난한 교인들, 어려운 교인들, 믿음이 연약한 교인들, 그들을 돌아볼 수 있는 믿음의 직분자와 후배들을 키우는 일에 도르가는 당연히 많은 힘을 썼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로 하나님 다시 돌려보내주십시오. 그렇게 온 교회가 간절히 기도하면 오늘날에도 다시 살려주실 것이다. 지금 그 말씀 드리고 있는 거 아닙니다. 오늘 본문도 그런 내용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도르가와 같은 교인들을 다시 살려서 보내는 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전도서 말씀대로 우리를 보내실 때가 있고요, 우리를 불러 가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각자 믿음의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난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불러 가실 때 그냥 감사함으로 떠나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훌륭한 사람을 계속 살리고 다시 교회에 보내는 것, 그것 절대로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럴 거면 사도들, 루터나 칼빈 같은 사람들, 그 믿음의 선배들 계속 살려놓기만 하면 되지 않습니까? 죽을 때마다 온 교회에서 하나님 다시 보내주십시오, 그렇게 부활시키면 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교회를 그런 교회로 만들고 계시지 않습니다. 한 세대는 오고요, 한 세대는 가듯이 우리 시대의 나에게 우리 교회에 맡겨진 사명이 있는 거예요. 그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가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욥바 교회의 도르가의 부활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신 위로와 축복이 무엇입니까? 아, 우리 교회 정말로 믿음으로 교회를 섬기고 믿음으로 살아가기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성도가 있구나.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시고 교회를 위해 보내주고 싶은 그런 교인이 있었구나. 그리고 부활한 도르가를 통해서 이 땅에 믿음으로 선한 싸움을 싸운다는 것, 정말 이거 가치 없는 싸움이 아니라 정말로 가치 있는 싸움이라는 것을 알게 되겠죠. 그리고 교회는 다름이 아니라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를 이겼기에 죄의 삯인 사망이 우리를 어떻게 하지 못한다는 이들이 가지고 있는 복음, 이것이 정말 복음이라는 것 분명히 깨닫고 부활 생명의 신앙을 가지고 살게 됩니다. 여러분, 이거 교회에 주신 은혜와 축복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욥바 교회의 큰 결핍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확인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도르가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이 도르가가 떠나니 이 교회에 누구도 과부를 위로할 사람이, 누구도 어려운 교인들을 돌아볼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로 교회를 붙잡아 줄 사람이 없는 가난함이 지금 욥바 교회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도르가를 다시 돌려보내시는 거거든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부활 주일에 도르가의 부활 사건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아야 되겠습니까? 나는 정말로 부족하지만 이 땅에 남아있는 기간 동안 정말로 도르가와 같이 교회가 교회되게 하는, 어렵고 힘든 사람을 위해 구제하고 기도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겠다. 여러분, 그 마음을 품으셔야 됩니다. 앞에 살펴봤던 빌립보서 일 장 이십삼 절 다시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무엇이랍니까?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니라. 사도 바울은 내가 원하는 욕망대로만 한다면 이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고 싶지만, 하지만 여기 육신에 거하는 것도 유익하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유익은 자기에게 있는 유익이 아닙니다. 너희들을 위해서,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유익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 땅에 남아서 내게 유익이 된다, 그래서 이 땅에서 부귀와 장수를 누려보겠다, 그런 것 아니잖아요. 이 땅에서 내 꿈을 펼쳐보겠다, 이 땅에서 좋은 것들은 다 누려보고 죽어야지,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런 이유는 사도 바울이 아예 고려조차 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유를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가르쳐 줍니까? 너희를 위해서, 그러니까 교회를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아등바등 살아갑니다. 조금이라도 더 돈을 벌려고 하고요. 조금이라도 더 풍요롭게 살고 싶어 합니다. 조금이라도 남보다 더 많이 가져서 남보다 더 여유롭게 더 많이 쓰면서 더 높은 지위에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정말로 이 땅에서 아등바등 살아갑니다. 우리가 비록 신자로서 오래 살아오고 있으니까요, 당연히 우리도 이 세상은 내 집이 아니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삽니다라고 말은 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실제로는 우리는 이 땅에서 온통 무언가를 더 조금씩 집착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과 도르가는 어떻게 교회를 위해 살았을까요? 다른 것 아닙니다. 부활신앙이 있어서인 거죠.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요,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새 사람으로 부활한 부활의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죽음을 이미 극복했다라는 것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꾸는지를 잘 생각해 보십시오. 죽음을 극복한 사람은 이 땅의 것 아무렇지 않게 여길 수 있습니다.
죽음을 극복했기 때문에 이 땅의 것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늘의 나라, 그 하늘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거라고. 그래서 이들은 나를 위해 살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 교회를 위해, 이웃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부활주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와 사망을 극복하고 다시 살아나신 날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죄와 사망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전혀 두려워할 것도 위축될 것도 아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음을 당하셨고요. 우리를 위로하고 보호하기 위해서 죽음을 이기셨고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지금도 살아 계십니다. 여러분, 죄의 삯인 사망을 조소하고 계신 분이 누구신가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면 그 예수 그리스도가 누리는 부활을 우리도 이미 경험하고 이 땅에서 부활을 경험한 자로 살아간다면 여러분, 이 땅의 것 집착할 이유가 진짜 없는 거죠. 영원한 하늘 나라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믿고 알고 있기 때문에 하늘의 것을 소망하지 이 땅의 것에 그렇게 집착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오늘 교회를 위하여 이 땅에 사는 것이고요. 우리는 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교회와 성도들, 그리고 이웃들, 그리고 내 믿음의 후손들, 그들을 위해 살아가는데 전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의 삶에 잘 드러나기를 소망합니다. 부활주일에 부활의 소망을 가지시고 내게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에게, 그리고 교회의 믿음의 후손들에게 전념하며 신앙생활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